자, 저희 새로운 가족이 된 모찌예요. 모찌. 모찌 모찌. 여기 옆에 있는 이 포도 <laughs> 심심할까봐 한 친구 더 데려왔어요. 모찌. 얜 되게 얌전하고 포도는 되게 지금 시끄러워. 되게 활발해. 모찌 잘 지내보자. 안녕. 되게 이쁘죠? 모찌. 모찌 모찌. 이 녀석이 저희가 이제 원래 키우던 포도. 어이구, 또 도망친다. 포도 그거 물지 말고. 종이라고 다 먹는 거 아니야. 알겠지? 옳지. 그래서 이 녀석이랑 이제 곧 합사를 할 건데, 얘는 원래 있던 케이지에서 일단 지내게 할 거고, 저 새로운 모찌는 얘가 예전에 처음에 왔을 때 있었던 리빙 하우스에서 잠깐 있을 거예요. 이거 먹어, 이거. 음, 기모찌 기모찌 기모찌. 아!
자, 모찌가 저희 집에 온 지 삼 일째가 됐거든요. 지금 적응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포도랑 지금 한번 합사를 시도해 보려고 같이 이렇게 넣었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는 막 포도가 엄청 경계하면서 막 물어 뜯으려고 그러고 그랬었는데, 제가 삼 일 되면서 이제 서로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고 붙여놓진 않았지만 서로 이제 우리 집에 두 명이 있다 이렇게 좀 인지를 하게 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붙여놓으니까 처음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. 서로 지금 막 싸우긴 하는데 뭐 물어뜯고 그러진 않아.
<laughs> 보면은 이제 합사가 성공적으로 된 것 같아요. 아까 전에는 집에 못 들어오게 하고 막 들어오면 나가고 이런 식으로 싸웠었는데 계속 이제 막 자기네 냄새 맡고 뽀뽀하고 이러다가 이제 서로 받아들인 것 같아요.
Lions roaring in the morning sun, searching for a longer day. People feeling like the light has just come. We must never stop the way. Yeah. Birds chirping and I hear my name.